제가 생각하는 인공지능은 사실 피지컬한 파트가 있어야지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학생분들이라면 이제 본인들이 마켓의 산업의 성숙도가 진짜 중요하거든요. 어, 내가 한국 사람으로 한국인을 계속 뽑을 수가 있는가? 작년에 갔을 때 사실 굉장히 놀랐어요. component들의 성능은 실제로 돈과 인력을 엄청 많이 써야지 할 수 있는 일들이었거든요.
일 년 안에 진짜 그게 되는 건가요? 그 사람들이 아무리 똑똑한 사람들이 모인다 하더라도 제가 의심했던 건 이 사람들 거의 반쯤 만들고 작년에 장난치고 그 다음에 보여준 거 아닌가 이렇게까지 의심을 할 정도였는데.
아. 어, 아, 근데 에이아이 데이 처음에 했을 때 그 전에 일단 시작을 한 거죠. 그때 바로 시작을 한 건 물론 아니니까.
음.
사람이 나와서 춤췄을 때도 사실 프로토타입 로봇을 보여주긴 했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 전에부터 개발이 좀 되어 있었고 그때 뭐 움직이는 거를 공개를 안 한 거고 계속 연구를 좀 더 해서 작년에는 실제 시연을 해서 보여준 거고 최근에 한 열흘 전인가?
음. 음. 음.
이 주 전쯤에 영상이 하나 또 나왔었죠.
혹시 뭐 개인적으로 사업 같은 데 관심이 있으신가요?
어, 지금 뭐 없다고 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제가 뭐 지금 당장 뭐 회사를 하겠다 뭐 그런 건 아니지만 연구 레벨에서 할 수 있는 일이 있고 실제로 마켓을 봐야지 되는 일도 분명히 있기 때문에 제품이 나와야지 연구의 가치를 볼 수 있을 것 같은 일들이 사실 된다면 그러면은 회사를 뭐 하거나 아니면 다른 분들이랑 같이 협업을 할 생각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음. 아. 음. 뭐 요즘에 조금 약간 유행하는, 예, 인공지능 기술 관련해서 로봇하고 어떻게 연결을 지을 수 있을지 혹시 뭐 좀 얘기를 들을 수 있을까요?
음. 제가 생각하는 인공지능은 사실 피지컬한 파트가 있어야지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로보틱스 쪽에서 요, 요새 화두가 되고 있는 그 리서치 용어 중에 active sensing이라는 게 있어요. active sensing이라는 건 에이전트가 움직여서 센서, sensing 값을 갖고 오는, 카메라를, 그러니까 내가 여기를 봤을 때가 아니라 얘를 움직여서 돌려본다든가 내가 움직여서 반대쪽을 본다든가 하는 일이거든요.
음.
그런 부분들은 로보틱스 액션이 있어야지 가능한 거기 때문에 실제로 데이터를 모으는 입장에서는 모으는 일을 직접 해줘야 되기 때문에 로보틱스가 에이아이를 구성하는 요소라고 실제로 생각을 합니다. 근데 저는 로보틱스에서 지금 필요한 부분은 다른 데이터들은 어떻게 보면 많이 갖고 올 수가 있는데 현재 뭐 포스 레벨의 데이터, 실제 인터랙션이 일어났을 때 데이터는 시뮬레이션 환경에서는 좀 모으기가 힘들어요. 제일 중요한 거는 오브젝트 간의 어떤 피지컬 인터랙션을 이제 굉장히 realistic하게 갖고 갈 수가 있는가가 실제 시뮬레이터에서 로보틱스를 위한 시뮬레이터 중에 굉장히 중요한 파트거든요.
음.
피지컬한 파트는 실제 컨택에서 일어나는 부분들은 아직은 좀 거리가 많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실제 로봇이 이제 데이터를 많이 모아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 데이터를 모으기 위해서 로봇이 더 많아져야 되고
물리 엔진을 정말 현실처럼 만드는 거는 사실 거의 불가능하고, 머신러닝 관점에서 봤을 때 인간이 만화 캐릭터를 보고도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그리고 만화 캐릭터가 움직이는 걸 보고 따라할 수 있잖아요.
그쵸.
물리의 사람이 따라할 수 있기 때문에 예, 이제 그런 어떤 이렇게 머신러닝을 잘 사용하면 그런 일반화가 돼가지고 현실 데이터하고 가상 데이터를 적절히 섞어서 로봇 훈련에 사용을 할 수 있지 않을까, 뭐 그런 쪽으로 가, 가고 있지 않나, 뭐 그런 걸 얼핏 본 것 같습니다.
그쵸, 그쵸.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로보틱스 분야에서 수학이 어느 정도 필요한지 궁금합니다.
네. 아. 그래픽스에서 수학이 얼마나 필요한가요?
<laughs> 아니, 이거 지, 지, 이 질문은 제가 한 게 아니고 학생이 유튜브로 적은 거라서 저, 저한테 부담을 넘기시면은
<laughs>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 제가 여쭤본 거예요. 로보틱스 클래식한 의미의 로보틱스는 그냥 수학입니다. 그냥 수학이고 그 수학이 어느 정도 필요한지라고 말씀을 드리면 그러니까 대학교 사 학년 정도의 어떤 수학들이 필요한 거죠.
<laughs>
근데 이게 없이 로봇을 할 수 있는가를 또 물어본다면 그것도 가능합니다.
음,
왜냐하면 이게 새로운 어떤 메커니즘을 만들기 위해서 모델링을 해야 될 때는 이 모델들을 다 만들어야 되지만 예를 들어서 지금 라이브러리가 다 뭐 나와 있고 학생들이 그걸 그냥 다 쓸 수가 있는데 수학적인 걸 다 이해를 하고 쓰게끔 해야 될지 아니면 코드 레벨에서 우리가 원하는 건 body가 여기 있으면 팔의 위치가 어디, 손의 위치가 어디 있는지 어, 어떤 오리엔테이션인지 뭐 이런 것만 원할 수도 있는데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수학을 완전히 알아야지 로보틱스를 할 수 있냐 그러면은 저는 그렇지는 않다고 얘기를 해요.
음, 음, 음,
학생분들이라면 이제 본인들이 마켓에 나갈 때 산업의 성숙도가 진짜 중요하거든요.
음,
로보틱스가 지금 어떤 상태인지를 뭐 누가 알려줄 수는 없지만 이제 나갔을 때 필요한 툴들이 뭐, 뭐가 되고 어떤 부분이 자동화될 것이다라는 거를 봐줄 수 있는 사람이 있으면 계속 질문을 던지고 교수님들이나 주변에 뭐 그런 전문가들 이제 질문을 계속 던지고 알아내라고 얘기를 해줘야죠.
음. 이제 로보틱스 하시는 분들이 또 C++ 공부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쵸.
그래서 많이 나오는 게 알오에스 얘기가 나오는데, 이제 실제로 로보틱스를 전공하실 분들한테 또 그 알오에스 사용을 준비한다거나 공부를 해나간다는 게 또 중요한 것 같은데, 혹시 조언을 좀 해주실 수 있나요?
많이 하겠죠. 네. 네.
학생들에게?
어 네. 그럼요. 로스는 꼭 필요합니다. <laughs> 뭐 꼭 필요한 <laughs> 로스를 실제로 써야 되는 이유는 사람들이 로스를 써서 만들어 놓은 패키지, 오픈 소스 패키지가 너무너무너무 많이 있어요.
<laughs> 음,
그게 굉장히 중요한 게 본인이 이제 하는 뭐 '나는 제어를 한다. 나는 perception을 한다. 아니면 나는 뭐 머신러닝을 위해서 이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뭐 다른 것들을 한다.'라고 했을 때 나머지 것들을 다 구현할 수가 없어요.
음,
그러니까 결국엔 오픈 소스 패키지들을 모아서 내가 원하는 어떤 시스템을 꾸려 놓고 그 위에서 내가 관심 있는 부분을 구현을 하거나 아니면 전체를 integrate 해서 뭐 autonomous system 로봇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런 일을 하려면 이제 필요한 툴인 거예요. 꼭 공짜고. 그 부분이 중요하죠. <laughs>
로보틱스 분야는 기계공학적 지식, 전자공학적 지식, 소프트웨어 프로그래밍 지식 중에서 어떤 것이 더 중요한지 대략 비중을 말씀해 주시면 좋겠다.
음.
이런 질문이 들어왔어요.
이게 사실 답을 드릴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컴퓨터를 만드는데 뭐가 제일 필요합니까?" 뭐 이렇게 물어본다면 예.
아, 아, 그럼 또 할 말 없죠. 예.
답을 예, 할 말이 없죠. 사실 근데 컴퓨터보다 더 많은 component가 들어가는 컴퓨터도 들어가는 로봇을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답을 드리기는 굉장히 어려운데 현재는 컴퓨터 사이언스 쪽에서 로보틱스를 하는 사람들이 훨씬 더 예전보다 훨씬 더 많이 유입되고 있어요. 그 이유는 컴퓨터 비전이나 perception 쪽에서 로보틱스를 많이 하고 있고 근데 어떤 부분에 관심이 있는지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이 돼요.
씨에스 학생이 어, 나는 이제 뭐 인공지능도 좀 재밌을 것 같고 로봇도 관심 많고 뭐 이게 딱 미래다 뭐 이런 생각을 갖고 있을 때 로봇 쪽으로 이제 뭐 향후 어, 한 오 년 안에 잡 마켓에 들어가려고 뭐 대학원을 간다 그러면은 어떤 것들을 미리 공부하면 좋을까요?
그러면은 사실은 뭐 툴로 생각을 해야 되는 입장이니까 로보틱스에서 많이 쓰는 툴들을 익혀야죠. 로봇 쪽은 아직 그런 representation이 없어요.
음.
정형화되어 있지 않아요. 만약에 피부 센서가 있다. 그러면 이거를 데이터 상으로 어떻게 얹어야 될지 모르기 때문에 다 커스텀 데이터를 데이터 포맷을 쓰고 있어요. 그, 그래서 제가 large data model을 로보틱스에서 쓰기 힘들다라고, 데이터가 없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아예 representation부터 없기 때문에.
다음에 또 관점을 한번 다시 바꿔가지고 그러면은 이제 로보틱스를 전공하는 학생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학생들이 프로그래밍 스킬도 이제 점점 더 중요해질 것 같은데 그런 학생들이 예, 컴퓨터 프로그래밍 공부를 한다 그러면 어떤 쪽으로 하면 더 좋을까요?
네네. 아까 말, 말씀드린 게 로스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 된다라는 게, 그러니까 그 결국에는 지금 현재 쓰는 툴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 부분이 중요한 것 같고요. 다른 거는 사실은 잘 모르겠어요. 잘 모르겠다는 게 이제 현재 로보틱스에 대한 관심이 많아지면서 엔비디아 같은 데서 Isaac Sim 같은 걸 만들었단 말이죠. 근데 이 Isaac Sim이 기존에 어, 커뮤니티가 많이 쓰던 툴과는 좀 달라요. 이 시장의 머신러닝 쪽에서의 뭐 하드웨어 쪽의 메이저 업체가 다른 툴을 갖고 들어오고, 그리고 연구 입장에서 또 다른 시뮬레이터들이 막 나오고 있어요. 근데 아직 싸움이 끝나지가 않은 거예요, 사실은.
음,
예.
아, 이제 시작인 것 같네요, 진짜.
그쵸.
예.
이제, 이제 시작인 그런 느낌이 좀 있으니까 이 부분을 해도 되는 거예요.
혹시 뭐 KIMLAB에 들어가고 싶은 학생들을 위해서 홍보 말씀 같은 거 간단하게 해주셔도 되고.
아무래도 뭐 그러니까 제가 디즈니에 있을 때 사실 제 보스한테 물어본 게 있었어요. 디즈니 한국 사람이 애니메이터나 아티스트들은 꽤 많이 계신데 제가 있었던 부서나 그 이매지니어링이라고 테크 담당 쪽에는 사실 한국 분들이 거의 없으세요.
음.
근데 제가 한국 사람으로 유일 최초이자 유일하게 research scientist를 했는데 이제 한국에서 지원이 너무 많이 오네요.
음.
그러니까 미국에 있는 한국 분들도 그렇고 저는 이제 hiring을 할 수 있는 포지션이었으니까 한국 분들한테 너무 이제 연락이 많이 와서 어 이제 고민이 됐던 부분이 있었어요, 사실.
음. 음.
'어 내가 한국 사람으로 한국인을 계속 뽑을 수가 있는가? 뽑아도 되는가를.' 고민을 되게 많이 했었는데 그 제 보스가 되게 좋은 분이었거든요.
음.
막 웃더니 하는 얘기가 "우리가 너를 여기 앉혀 놓은 거는 좋은 사람을 뽑아서 일을 일을 더 잘하기를 바라는 거지 네가 그거를 다 고려할 필요 없다. 네가 다 한국 사람을 뽑아도 일을 잘하면 괜찮은 거다라고 생각을 해요.
음. 음.
그래서 좋은 학생들이 지원을 하면 저는 한국 학생들 인터뷰 많이 하고 이제 실제로 핏이 잘 맞으면 당연히 연구를 같이 잘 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가려고 합니다.
음. 아, 예, 지금까지 저, 예, 오늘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 뭐 좋은 연구 또 많이 하셨으면 좋겠고 또 뭐 정말 예, 멋있는 거 나오면은 제가 또 어, 졸라서 한번 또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유 네. 네 네.
다음 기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